오늘은 예수님의 제자들 여덟 번째 어, 이 시리즈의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도마 이야기를 할 텐데요. 이 도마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믿음이 흔들릴 때 소망을 가지라, 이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의심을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있나? 찬송하고 예배드리고 기도하지만 선포되는 이 말씀, 이 정말 진짜일까? 이대로 살 수 있을까? 살면 어떻게 될까? 그런 의문과 의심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참 감사한 것은 우리의 악한 본성은 우리의 내면을 자꾸 숨기려고 합니다. 그리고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하죠. 그러나 오늘 성경은 도마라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 안에 의심을 숨기지 말라, 그리고 그 의심을 정직하게 직면하고 예수님께 의심을 내려놓는 방법을 배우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흔들리는 순간이 있죠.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기도가 응답되지 않습니다. 고난이 가중이 됩니다. 예기치 않는 어려움이 옵니다. 그때 우리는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가? 정말 이 상황 속에서 선한 뜻이 있기는 한 걸까 하는 생각들을 우리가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심은 무엇입니까? 의심은 믿음의 반대가 아닙니다. 의심은 더 깊은 믿음으로 자라나게 하는 통로입니다. 그리고 그 의심, 그 중간에 우리 성도에게는 하나님이 소망을 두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저나 우리 모든 여러분, 의심이 문득문득 찾아올 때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의심을 딛고 일어서서 믿음으로 성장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세 가지로 말씀드릴 텐데, 첫 번째는 의심, 두 번째는 소망, 세 번째는 고백입니다. 첫 번째는 의심입니다. 오늘 도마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이 도마는 의심이 많은 제자라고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도마가 생각하면 좀 억울할 수 있겠지만 일단 의심이 많은 사람으로 알려져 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오늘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십니다. 근데 그때 마침 도마라는 제자가 자리에 없었습니다.
나중에 도마가 제자들이 있는 모습, 어, 집으로 왔을 때 이십오 절에 보면 다른 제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오 절 보십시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다. 주님을 봤다고. 그러면은 예수님의 제자 정도 되면 할렐루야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 도마가 뭐라 말합니까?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도마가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이십오 절 끝에 보면 믿지 않겠다 하는 이 말이 이게 헬라어 원문의 표현을 보면 강한 이중 부정입니다. 여러분이 영어 성경을 가지고 계시게 되면 딱 보입니다. 나는 절대로 결코 나는 못 믿겠다. 내, 내가 내 손으로 예수님 못 박힌 손가락 만져보고 옆구리를 내가 넣어봐야 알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도마의 이런 모습은 현대적인 사고방식과 맞습니다. 현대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신 증거를 보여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질주의가 만연할 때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믿기 어렵습니다. 도마가 그것을 잘 보여줍니다. 그냥 도마는 아, 나 못 믿겠어 이게 아니고 너무너무 사실적으로 말하지 않습니까? 내가 눈으로, 내 눈으로 봐야 되겠고, 그리고 한층 더 내 손가락으로 못자국 옆구리에 창자국 만져봐야 내가 믿겠다. 자신의 감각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절대로 믿을 수가 없다고 도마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도마는 정말 형편없는 불신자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도마는 단순한 불신자가 아니에요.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살리러 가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당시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변화되는 것도 있었지만 많은 유대인들은 시기 질투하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던 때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러 다시 가자 했을 때 제자들이 막 걱정합니다. 그때 도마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여러분, 도마는 어떤 사람입니까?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서 함께 죽자 할 정도로 신앙심이 아주 깊은 성도였어요. 그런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이죠. 이렇게 볼 때 여러분, 우리는 의심이라는 문제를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의심은, 의심은 신앙의 믿음의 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이 의심이라는 문제를 두신 것은 믿음의 적이 아니고 이 의심을 통해서 더욱더 성숙하도록 자라나게 하는 그 과정 속에서 반드시 우리가 만나야 할 동반자입니다. 그게 의심이에요.
어떤 분들은 의심이 없는 믿음을 왜 가지지 못하십니까? 라고 말하지만 사실 신앙의 깊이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성경 속의 수많은 인물들을 보면 각기 자기의 환경 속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의심하는 시간, 그리고 의심을 극복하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 봅니다. 아브라함, 욥, 다윗, 세례 요한 등 말입니다. 여러분, 의심한다고 해서 내가 지금 불신자인가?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의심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의심을 통해서 더 깊은 소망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삶 속에서 의심하는 자리가 있어요. 의심의 그 자리는 의심으로 끝나는 절망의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소망이라는 씨앗을 뿌리는 희망의 밭과 같습니다. 아브라함은 백 세에 아들을 낳겠다. 믿어지십니까? 웃었어요. 아브라함이. 의심했어요. 그런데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다윗이 너무너무 힘들 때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외칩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그런데 의심을 딛고 소망으로 가면서 시편 삼십구 편 칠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소망은 주님께 있습니다. 여기 핸드폰이 있습니다. 여러분 핸드폰에 이제 불빛을 켜고 이제 만약에 흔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핸드폰에 불빛이 어두워지게 되면 여러분 핸드폰을 버리십니까? 어떻게 하시, 하시죠? 충전기를 가져와서 꽂으면 다시 배터리가 올라갑니다. 의심이 있을 때, 우리의 믿음의 빛이 흐려질 때 그 믿음을 버리시면 안 되죠. 다시 충전기를 꽂아야 되죠. 그게 뭐죠? 하나님의 말씀이고 기도고 우리 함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혹시 이 시간에 의심의 밤을 걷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도망치지 마십시오. 대신에 시편 기자처럼 이렇게 한번 여러분 자신에게 외쳐보십시오. 시편 사십이 편 십일 절에 의심과 낙심과 절망 속에 있는 시인이 이렇게 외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의심과 절망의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소망의 꽃을 피우시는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 소망입니다. 의심을 지나 소망으로 가야 됩니다. 여러분, 소망의 메시지를 보실까요? 이십육 절 보세요. 이십육 절에 팔 일이 지났습니다. 팔 일이 지나 여덟 일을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었어요. 그때 도마가 있었습니다. 문들이 닫혔습니다. 왜 문이 닫혔는가 하면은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닫았어요. 그때 누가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샬롬, 평강이 있을지어다, 소망이 있을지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복음을 보십시오. 우리가 믿고 있는 복음의 진리는 무엇입니까? 도마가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도마를 찾아간 것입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선행은혜라 그럽니다. 우리의 인생에 앞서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선행하는 은혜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찾으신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구십 장에 보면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에는 우리가 예수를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소망은 결심으로 되는 게 아니라 은혜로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하나 있는데요. 여러분, 이십육 절 다시 보시게 되면 중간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혀 있습니다. 문들이라는 것은 그 방에 있는 모든 문을 다 닫았어요. 예수님이 죽으신 다음에 제자들은 도망을 갔습니다. 자기들을 죽을까 싶어서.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고통을 다 가지고 있다 보시면 돼요. 문을 닫아놓고 절망, 실망, 낙심, 의심, 불안, 초조함, 죽음의 두려움, 다 문을 지금 꼭꼭 닫아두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문이 닫혔는데 여기 단순히 문이 닫혔다 이게 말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 보세요. 문이 다 닫혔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그 문들을 통과한 겁니다. 똑똑똑한 게 아니고요, 그냥 문들을 통과해서 가운데 서서 평안이 있을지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이게 어떤 것을 의미하는가? 부활의 사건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죽음이 있는 무덤의 문을 여시고 살아나신 것입니다. 지금 제자들은 두렵고 절망스럽고 의심과 낙심에 되어서 문을 꼭꼭 닫아두었습니다. 누가 노크할까 막 두려워 떨려가지고 군사들이 올까 봐 두려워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들에게 있는 진짜 닫힌 문은 이 집의 문이 아니고 그들의 마음의 문이 닫힌 겁니다. 절망의 문, 두려움의 문으로 제자들의 마음은 꼭꼭 닫혀 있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들을 어떻게 찾아오셨습니까? 닫힌 무덤을, 무덤을 여시고, 닫힌 문도 여시고, 닫힌 마음도 여시고, 닫혀있는 인생의 문도 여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도 오늘 닫힌 문이 너무 많습니다. 절망의 문으로, 두려움의 문으로, 죄책감의 문으로, 의심의 문으로, 상처의 문으로 우리의 마음이 꼭꼭 닫아두었어요. 열고 싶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은혜를 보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닫혀있는 마음 문을 뚫고 들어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말씀하십니까? 평강이 있을지어다. 우리의 마음에 있는 모든 닫힌 문을 열어주시는 날이 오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요, 그 도마, 도마를 찾아오셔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그 제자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 도마에게 이제 말씀하시는데요, 상, 자기의 상처를 보여주시면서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여러분 이십칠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예수님, 여러분 얼마나 자상하십니까? 도마가 했던 말 그대로 하시잖아요. 아, 네가 너 손으로 내 상처 만져보고 싶다 그랬지. 그 너 손가락으로 내 옆구리 넣어보고 싶다 그랬지. 와봐라, 봐라, 넣어보라. 여러분, 지금 예수님의 이 상처는 단순한 흉터가 아니에요. 지금 예수님이 도마에게 보여주시는 이 못자국 난 상처와 옆구리의 상처는요, 우리를 향한 구속의 사랑의 흔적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흉, 그 상처는 소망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갖고 있는 시, 기독교 신앙의 너무나 놀라운 특징을 봅니다. 세상의 종교들은 어떻게 말합니까, 여러분? 고통을 피하세요? 또는 그냥 초월하세요? 견뎌보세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명상을 하고 생각을 아직 잊어버리면 된다라고 말할지도 몰라요. 여러분, 그러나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하나님께서 직접 고통 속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성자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그 상처난 못자국을 보여주는 것처럼 인간의 고통 속으로 찾아오시고 죽음과 절망과 의심과 낙삼, 낙담 속으로 찾아오시는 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기독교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의 상처는, 예수님의 상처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고통에 무관심하지 않다, 사랑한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겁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상처는 단순한 과거의 흔적이 아니고 오늘과 내일을 견디게 하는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고 지치고 상처받고 의심하고 절망 속에 있을 때 사랑하는 여러분, 찬송가 사백오십육 장을 부르십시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여러분, 감사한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은 우리의 의심을, 우리의 부족함을 책망하지 않습니다. 꾸짖지 않으세요. 대신 우리 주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상처난 손을 보여주세요. 옆구리를 보여주시면서 그 상처난 손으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여시고 우리의 상처를 어루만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상처난 손을 보이면서 내가 너를 위해 못 박힌 손이야. 내가 너를 위해 찔린 허리, 옆구리의 흔적이야. 그걸 보면서 소망을 가지라고, 의심을 이겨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의 못자국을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닫힌 문 속에 억지로 열려고 하지 마세요. 그저 주를 바라보세요. 주님이 여러분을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이 있는데, 여러분, 이 도마가 예수님을 만난 장소가 어디냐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도마가 혼자 있었을 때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제자들이 함께 있는 그 장소로 찾아오셨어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공동체예요. 공동체. 그걸 우리식으로 말하면 교회입니다. 여러분, 도마만 의심했을까요? 도마만 절망했을까요? 아닙니다. 모든 제자들이 의심과 절망에 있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는 완벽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아닙니다. 우리 서로의 의심과 약함을 받아내고 함께 기도하며 함께 치유를 받는, 회복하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헨리 나우엔이라는 분이 있는데요. 이 헨리 나우엔은 이렇게 말합니다. 진정한 치유는 약함을 나눌 때 일어난다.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그의 명작에서 헨리 나우엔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모두 상처 입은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상처가 더 이상 수치와 부끄러움의 근원이 아니라 치유의 원천이 될 때 우리 모두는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됩니다. 우리는 체면 차릴 게 없어요. 한국 사람들은 너무 체면 문화가 많습니다. 내 약함이 드러나면은 아이고 믿음이 없구나 그 소리 들을까 봐. 우리는 체면의 문화죠. 완벽하죠. 속은 썩어가는데 안 그런 것처럼 그렇게 살아갈 때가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교회는 내 아픔과 약함과 의심과 부족함을 함께 나누면서 상처를 숨기지 않으면서 기도하고 격려하고 예수의 복음을 함께 나누면서 치유가 되는 예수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그때 우리 모두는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고백입니다. 의심을 넘어 소망을 넘어 이제 마지막 고백으로 갑니다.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한번 이십칠 절 보시기 바랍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 예수님의 모습과 예수님의 말씀을 딱 듣는 순간에 도마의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칩니다. 여러분 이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도마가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도마의 고백은요, 단순한 감정의 반응이 아니에요. 나의 주님이시고 예수님, 당신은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은요, 요한복음에서 전체에서 가장 강력한 신앙 고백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누구라고 합니까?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여러분, 놀라운 거 보세요. 의심이 많은 제자의 입술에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예수님이 은혜를 주시니까 그 의심이 많은 입에서 진정한 신앙의 고백이 나오잖아요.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란 이 말은요, 예수님은 참으로 하나님이십니다. 최고의 강력한 기독론적인 선언입니다. 도마의 입술을 통해서 자신의 입일 뿐만 아니라 전 삶으로 선포하는 고백이 완성이 된 겁니다. 이 도마의 고백이 참 또 중요한 이유는 그 당시에 정치적인 맥락에서 볼 수가 있는데, 당시에 로마 황제들은 자기들을 주님이라고 신이라고 부르게 만들었어요. 그리고는 점점 점점 황제들이 악해지면서 황제 외에 다른 존재에 대해서 주님, 하나님이라고 말하면 죽게 되었습니다.
도마가 예수님께 당신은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란 이 고백은요, 단순한 개인의 고백이 아니고요, 오늘 우리들에게 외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어떤 권력자보다도 권위가 있는 우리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신 우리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은 자신의 삶 전체를 맡겨드리는 최고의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도마가 외쳤던 이 당시에 로마 황제처럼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너무너무 많은 주님이 있어요. 너무 많은 신들이 있어요. 이게 우상이고, 이거를 팀 켈러식으로 말하면 거짓 신들입니다. 우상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지만 여러분, 명예가 주가 되고 물질이 주가 되고 성공이 주가 되고 자기 만족이 주가 되고 그리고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내 인생의 주님이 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거짓 신입니다. 왜냐하면 안정과 행복을 약속하지만 끝내는 절망과 실패로 상처로 남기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소망은 어디서 찾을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진정한 소망을 누리려면은 이렇게 거짓 신들, 하나님 예수님이 주님이신데 자꾸 그 자리를 노리고 있는 이 욕망의 수많은 우상들을 내려놓고 도마처럼 예수님을 향하여 주님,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고백이 되어지게 될 때 소망의 열매가 맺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게 되면 놀랍게도 도마가 예수님의 그 상처난 자국 손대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왜 없을까요? 분명히 만져봤을 것 같은데 기록이 없어요. 카라바조라는 아주 시대의 미술가가 있습니다. 카라바조의 의심하는 도마라는 그림을 나중에 한번 꼭 보십시오. 두 명의 제자가 누군지 모르지만 이렇게 신기하게 보고 있고요. 예수님께서 왼손으로 도마의 손을 딱 잡아서 자기의 옆구리의 상처에 갖고 옵니다. 그때 도마가 이제 손을 가지고 눈이 너무나 신기해서 예수님의 옆구리 상처에 손을 딱 넣는 이 장면, 이게 길이 역사에 남을 만한 명작입니다. 카라바조의 의심하는 도마. 오늘 성경에는 도마가 손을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모르지만 손을 넣을 필요가 없게 되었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칠 절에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 이리 내밀어 내 손을 어떻게 하라 그러죠? 보라 그럽니다. 봐라, 넣어봐라. 도마가 그 앞에서 너 그 손 넣어봐라. 너 내 손 봐라. 예수님이 이렇게 보여주시잖아요. 옆구리를 보여주십니다. 그 상처가 보이잖아요. 그걸 보는 순간에 모든 의심이 사라지고 가장 심오한 신, 신앙 고백이 터져나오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장 깊은 의심의 자리는 가장 깊은 믿음의 고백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이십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것은 여러분 도마를 책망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도마의 약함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직접 보여주신 거죠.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는 우리를 위하여 이 복입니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다. 이 복되단 말이 팔복에 나오는 복이 있도다. 마카리오스, 어떤 상황을 초월하는 최고의 행복한 상태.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보이는 증거를 가지고 있는 근거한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이란 것은 약속의 말씀과 십자가의 사랑의 뿌리를 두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영의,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못 박힌 손을 보여주시기를, 깨달아지시기를, 믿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의심이 전혀 없는 그런 믿음은 이 땅에서 우리는 가질 수가 없습니다. 존 칼빈의 말처럼 이 땅에 살아갈 동안 우리는 불신앙과 싸우면서 살아갑니다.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은혜가 무엇입니까? 의심에도 불구하고, 의심에도 불구하고 도마를 먼저 찾아가셨던 예수님께서 우리의 의심의 자리로 오셔서 그 많은 고통과 상처 많은 곳으로 먼저 찾아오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도마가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교회 전승에 의하면 이 도마는 인도에 가서 순교를 당합니다. 정말 정말 놀라운 건요, 여러분, 의심이 많은 제자가 사도들 누구보다도 가장 멀리 선교를 갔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 했던 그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위하여서 생명을 바치게 되었습니다. 그가 그토록 보고 싶었던 예수님의 못자국처럼 도마도 자기의 몸에 그런 상처를 가지고 죽, 죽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의심을 책망하지 않습니다. 그 의심의 자리를 딛고 일어서서 소망의 자리로 나아가 더 큰 믿음과 더 큰 사명의 자리로 우리를 빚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질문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오늘 가장 깊은 의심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는 어떤 그 상처가 하나님으로부터 자꾸 멀어지게 만듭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굳게 닫혀있는 문들이 무엇입니까? 절망의 문입니까? 상처, 낙심, 죄책감, 의심의 문입니까? 어떤 문이 여러분의 마음을 닫고 있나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소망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것 딱 하나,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고 의심이 들거든 그냥 예수께로 가서 그 손 못자국 만지듯이 성경 말씀을 펴고 예배를 드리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디에 소망이 있습니까? 우리의 상처를 통과하여 우리가 갖고 있는 상처의 현장에 찾아오시고 우리가 닫혀있는 문을 통하여 우리 주님이 찾아오신다는 사실인 것이죠. 주님의 손에 묻는 못자국을 보시고 그리고 외치십시오. 진정으로 고백이 나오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주님은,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이 나오게 될 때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모든 의심의 그런 불꽃은 꺼버리시고 저와 여러분 안에 평안이 있으라, 샬롬, 기쁨, 사랑의 불꽃을 태우셔서 우리로 하여금 의심을 딛고 일어서서 믿음이 흔들릴 때 소망으로 살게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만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